사실 말이야. 다들 이런 기분 너무 익숙하지? 살다 보면 정말 뒷목 잡게 만드는 인간들이 있잖아. 말 안 듣는 자식, 속 썩이는 배우자, 아니면 예의라곤 쌈 싸먹은 이웃까지. 그때 넌 어떻게 해? 에휴, 내가 참아야지. 나이 먹어서 화내면 뭐하나? 하고 꾹꾹 눌러담니? 아니면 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하고 불같이 소리를 지르니? 아마 둘 중 하나일 거야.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 참으면 가슴에 응어리가 져서 소화가 안 되고 잠이 안 와. 반대로 확 쏟아내고 나면 속은 시원한데 갑자기 가슴이 찌릿하고 손이 덜덜 떨리면서 이러다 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 하는 공포가 밀려오지. 음, 솔직히 말할게. 네가 인내라고 믿었던 그 침묵은 네 몸속에 암세포를 키우는 비료가 되고 있고, 네가 스트레스 해소라고 생각한 그 폭발은 네 심장 혈관을 터트리는 기폭제가 되고 있다면 믿겠어? 넌 지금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에서 최악의 선택지만 고르고 있는 거야. 오늘 내가 왜 분노가 네 수명을 실시간으로 깎아먹는지, 그리고 암과 심장마비를 모두 피해가는 현명한 분노 분출법의 과학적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줄게. 내 이름은 백세야. 난 분노의 억제와 표출이 면역체계 및 심혈관 질환에 미치는 상관관계에 대해서 다양한 신뢰할 만한 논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중에 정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만 간추려서 알려줄게. 만약 네가 툭하면 욱하는 성격 때문에 건강이 걱정되거나 평생 참기만 하다가 병에 생긴 것 같은 억울함 때문에 힘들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 끝까지 봐. 오늘 이 영상이 네 가슴 속 불덩이를 끄고 백 세까지 평온하게 살게 해줄 마지막 감정 보험이 될 테니까. 자, 봐봐. 여기서부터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한다. 자, 봐봐. 우리가 평생 믿어온 상식이 뭐야? 어른이라면 참아야 한다. 화내는 건 천박한 거다. 음, 아니야. 이건 유교적인 가르침일지는 몰라도 의학적으로는 완전 꽝이야. 놀라운 통계 하나 알려줄까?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십이 년 동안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화를 습관적으로 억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높았어. 이게 왜 그러냐고? 비유해볼게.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전투 경찰이야. 암세포 같은 나쁜 놈들을 때려잡아야 하지. 그런데 네가 화를 참으면 몸속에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고여 있어. 이놈이 전투 경찰들 손에 수갑을 채워버리는 거야. 경찰들이 이 일을 안 하니까 암세포들이 신나서 잔치를 벌이는 거지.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화병은 심리학 용어가 아니라 실존하는 신체 질환이라는 사실이야. 억눌린 감정은 네 림프구를 무력화시켜. 넌 착한 사람 소리 들으려고 참았지만 네 몸은 그 대가로 암세포와 계약을 맺고 있는 거야. 소름 돋지 않아?
음, 지금 이런 생각 들지. 백세야, 그럼 참지 말고 그때그때 질러버리면 암은 안 걸리겠네? 자, 여기서부터 진짜 재밌어진다. 화를 내뱉는 건 또 다른 재앙이야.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논문을 보면 화를 강하게 표출한 직후 두 시간 이내에 심장마비가 발생할 확률이 평소보다 다섯 배, 뇌졸중 확률은 세 배나 높아져. 이건 왜 그러냐고? 비유해볼게. 화를 내뱉는 순간 네 몸은 전시 상태가 돼. 혈압이 순식간에 치솟고 혈전, 피떡이 막 돌아다녀. 마치 노후화된 수도관에 엄청난 압력으로 물을 쏴버리는 거랑 똑같아. 야! 하고 소리 지르는 순간 네 혈관 벽에 붙어있던 찌꺼기가 툭 떨어져서 뇌나 심장 구멍을 탁 막아버리는 거지. 자, 봐봐. 넌 속이 시원하다라고 느끼지만 네 심장은 지금 엔진 과부하로 폭발하기 직전이야. 결국 참으면 암 걸리고 내뱉으면 심장마비라니. 그럼 어쩌라는 거야, 백세하? 라고 답답해 죽겠지? 지금부터 진짜 해결책 알려줄 테니까 정신 바짝 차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무조건 참거나 무조건 지르는 이지선다에서 벗어나야 해. 뇌과학이 증명한 분노 처리 삼 단계를 알려줄게. 일 단계, 구십 초의 마법, 화학적 세척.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분노라는 감정이 몸속에서 화학적으로 지속되는 시간은 딱 구십 초라는 사실이야. 구십 초만 지나면 화를 일으키는 호르몬은 일단 씻겨 내려가. 그 이후에 계속 화가 나는 건 네가 그 사건을 재생하면서 스스로 불을 지피기 때문이야. 화가 치밀면 일단 시계를 봐. 그리고 구십 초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심호흡해. 아, 지금 내 몸에 독성 호르몬이 도네. 구십 초 뒤면 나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야. 이 단계, 나전달법의 기술. 구십 초가 지났다면 이제 화를 내보내야 해. 그런데 너 때문에 내가 이래 하고 상대방을 공격하면 이건 심장마비 코스야. 대신 나는 지금 이런 상황 때문에 기분이 상했어 라고 네 상태만 설명해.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네 감정의 쓰레기만 밖으로 비우는 거지. 비유하자면 상대방에게 폭탄을 던지는 게 아니라 네 마당에 쌓인 쓰레기를 쓰레기차에 실어 보내는 거야. 삼 단계, 물리적 배출, 근육으로 풀어라. 말을 해도 가슴이 답답하다면 그 에너지를 물리적으로 태워야 해. 화가 난 에너지는 원래 사냥하거나 싸울 때 쓰라고 만들어진 거거든. 집 주변을 아주 빠른 걸음으로 십 분만 걸어봐. 근육이 움직이면서 혈액 속의 스트레스 물질을 태워 없애버려. 가만히 앉아서 씩씩거리는 게 제일 위험해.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분노는 타인을 응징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네 몸이 보내는 긴급 구조 신호라는 사실이야. 팔십 세 넘어서도 마음 편안하고 혈색 좋으신 어르신들, 그분들이라고 화나는 일이 없었겠어? 아니야. 그분들은 화가 났을 때 그 불길이 자기 몸을 태우게 두지 않고 현명하게 밖으로 흘러보내는 법을 아시는 분들이야.
자식들한테 내가 너 때문에 병났다 하며 병원 침대에 눕기 전에 오늘 당장 네 가슴 속 분노를 다루는 법을 바꿔봐. 구십 초만 참아보고 내 감정을 차분하게 말하고 운동화 신고 나가서 걸어. 그게 네 자식들한테 고액 보험 들어주는 것보다 훨씬 큰 선물이야. 사실 말이야, 난 네가 이 영상 끝까지 봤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평온한 노후를 보낼 자격이 있다고 봐. 넌 이제 분노의 노예가 아니라 네 감정과 수명을 직접 다스리는 백세 사령관이야. 도움됐어? 그럼 잊지 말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줘. 이거 네 심장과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마음 보험이야. 그리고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화가 날 때 구십 초만 먼저 나를 살피겠다 라고 다짐을 적어봐. 네 손가락이 움직여야 네 심장 혈관도 부드러워지는 거야. 내가 지켜본다. 알았지? 백세였어.